안녕하세요. 승익쌤입니다. Day 70, 70일까지 왔습니다. 아, 정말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또 바로 출발해 볼게요.
Step 1. Fail, there, meet, buy, number.
자, 첫 번째 단어 실패하다, fail, fail 이라고 있습니다. Fail, 실패하다. 아, 특히 이제 A 사운드 같은 거 조심하자 그랬죠? Fail입니다. 여기서는. 그 다음 거기라고 했을 때 there, there 이라고 합니다. There. 만나다 많이들 아시죠? Meet, meet, meet. 그리고요, 사다는 buy, buy, buy. 숫자는 number, number 이라고 하죠. 자, 스텝 2로 갑니다. 바로 갈게요.
Step 2. I failed my test. I will wait for you there. Let's meet at 3 p.m. I need to buy groceries. What is your phone number?
자, I failed. 나는요, 실패했잖아요. My test. 시험에 실패했다라는 것은요, 시험에 떨어졌다 라고 볼 수 있겠죠. I failed. 나는요, 떨어졌습니다. 실패했습니다. My test. 나의 시험에서요. 그 다음, I'll wait for you. 내가요, wait for가요, 기다리는 겁니다. 너를 기다리겠다라는 거죠. There. 거기서. 이 there는 이제 두 사람이 말하니까 서로 알고 있겠죠. There, 거기서 내가 너를 기다릴게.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 let's meet, 만나자. 언제 만날까요? 시간을 나타내죠. 3 p.m. PM은 참고로 오후를 말하는 거죠. 오전은 AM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라틴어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오전은 AM, 오후는 PM이 돼서 오후 3시에 만나자. 그 다음 I need to, 나는 뭐할 필요가 있습니다. Buy, 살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단어 좀 어렵죠. Groceries, groceries, groceries 하면은 식료품들. 우리 먹거리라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grocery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식료품들을 살 필요가 좀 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I need to buy groceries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 다음 what is money your phone number? 네 전화번호 뭐니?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 스텝 3로 갈게요.
Step 3. A. Did you fail the test? B. No, I passed.
A가 물어봐요. Did you fail? 너 떨어졌니? The test. 시험에 떨어졌니? 물어봤더니 No, 아닌데. I passed. Pass가 이제 통과하다죠. 아닌데 나 시험 통과했는데 이야기를 했고요. 그랬더니 뭐라 그럽니까?
A. Great. I will meet you there. B. Can you buy some snacks?
A가 그래요. Great, 잘했네. I will meet you there. 나는 만날 것이다. You, 너를 there, 거기서 만날 것이다. 그랬더니 Can you buy? 너 좀 사줄 수 있냐? Some snacks. 과자 좀 사줄 수 있나? 간식 좀 사줄 수 있나? 물어봤습니다. <laughs> 그랬더니요.
A. Sure. How many should I get? B. Just a small number, maybe 5.
Sure, 물론이지. 그러면서 how many, 얼마나 많이 should I get? 아, 이때 이제 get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얻다도 되지만 사다도 되거든요. 내가 얼마나 많이 사야 되니? 물어봤더니 B가요, just a small number. 적은 수를 사면 돼. 단지 적은 수만 사면 돼. Maybe 뭐였죠? Maybe 아마도 five, 한 5개 정도. 얘 뭐 많이 먹네요. 5개 정도를 small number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challenge 한번 가보겠습니다.
Challenge. I failed my math test today. My friend was there to cheer me up. We decided to meet after school to buy a number puzzle.
자, 첫 문장입니다. I failed. 나는요, 떨어졌어요. 어디에 떨어졌습니까? My math test. 나의 수학 시험에서요, 오늘 떨어졌습니다. 수학 시험을 제대로 못 봐서 이제 실패해가지고 떨어졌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my friend. 내 친구는요, was there. 거기에 있었다. To, 뭐 하기 위해서요? Cheer up 들어봤나요? Cheer up. Cheer up이 응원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cheer me up 하면은 나를 응원해 주는 겁니다. 나를 응원해 주기 위해서 there, 거기에 이제 친구가 있었고요. We, 우리는요, decided, 오랜만에 나왔네요. Decide, 뭔가를 결심하다, 결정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Decide. Decide의 과거 형태 decided입니다. 우리는 뭐 하기로 결정했습니까? To meet, 만나기로 했습니다. After school, 학교 끝나고 나서요. 뭐 하려고요? To buy, 살려고요. Number puzzle, 이렇게 되면 숫자 퍼즐이죠. 숫자 퍼즐을 학교 끝나고 사기 위해서 만나기로 그렇게 했다. 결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70일까지 왔습니다. 너무 잘하고 있고요. 끝까지 갈 텐데 하루하루만 그냥 열심히 하시면 돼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